죄송합니다. 이 타이머를 맞춰놔도 또 뒤에 말이 <laughs> 살짝 길어지네요. 십오 분 안쪽으로 가능한 한 맞출 거고, 아마 요번 녹화분이 아마 마지막 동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이런 종목을 계속 찾아서 파종을 하는 거죠. 씨 뿌리고, 그리고 원금은 회수하고 나머지만 남겨놓는 거죠. 그럼 이런 데에서 동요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내려가건 말건. 여기서 뭐 폭락해도 아, 그거 이미 원금 회수한 거야. 신경 안 써도 돼. 나중 되면 지가 알아서 가겠지. 그러고 놔두시면 되는 거지요. 그 아무거나 얘도 여기 저, 완전 저점에서 양봉이 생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장대양, 그래 제법 큰 양봉, 그 다음에 약간 하락한 양봉, 그 다음에 장대 양봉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쭉 그어놓고 한번 보는 거죠. 이 봉 하나 여기 돌파했으니까 여기서 들어갔겠네요. 잘하면. 그럼 뭐 십오 퍼센트가 고점이니, 고가, 고점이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 일주일 동안에 벌은 거죠. 그럼 뭐, 아, 나는 이렇게 빨리 올라갈 줄 몰랐는데 십오 퍼센트라도 그냥 원금 빨리 빼고 싶어. 그럼 여기서 그냥 원금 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켜보는 거죠. 속 편하죠. 아니면 나는 십오 퍼센트는 안 돼. 나는 한 이십 퍼센트는 최소 넘어야 되고 삼십 퍼센트까지, 삼십 퍼센트는 그래도 봐야 되지 않나? 그러면, 그러면 얼마입니까? 시가가 이만 삼천삼백 원. 그러면 육천구백 원. 육천구백 원이면 거의 뭐 삼만 원 정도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겠네. 난 삼만 원 안 넘으면 안 팔아. 이만 구천 원. 아, 이건 좀 아깝네. 이만 구천 원이면 아까울 수 있겠죠. 그러면 기다리시면 되잖아요. 이만큼. 아, 그때 이만 구천 원대 원금 뺄걸. 안 그랬으면, 아니, 그랬으면은 여기까지 안 기다려도 되는데. 뭐 어찌됐, 어찌됐건 왔지 않습니까? 이만큼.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쌍바닥, 그 주봉에서 만든 쌍바닥은 언, 떨어지, 떨어지더라도 언젠가는 다시 온다고.
지금 여기서 힘이 없죠. 여기서 힘이 없는 건 둘째치고 여기서 떨어질 때는 아주 속 터졌겠죠. 예. 어쨌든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분할 매수, 그 다음에 분산 투자 관점에서 내가 가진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이런 애들이 있을 거예요. 어쨌든 돌아옵니다. 그리고 삼만 원을 목표로 했다면 삼만 원에 파시면 되잖아요. 여기쯤에서 원금 회수. 속 너무 많이 세겠다 너. 원금 회수. 나머지 갈 대로 가라. 오르건 내리건 신경 안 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데서 아, 이 꼬리가 이 양봉이 완전 저가에서 시작하지 않으면 조금 불안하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실 수가 있는 거고. 하지만 적어도 웃고 넘길 수는 있다는 거죠. 어차피 돌아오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건 지금 무작위로 보는 겁니다. A 여기서부터 위에서 우리 아예 뒤에서부터 볼까요? 맨날 앞에서부터만 보니까. 힘스 뭐 하는 종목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이런 종목도 저점에서 저점에서 양봉 생겼고, 예, 여기는 음봉이긴 하지만 작죠. 그리고 큰 양봉이 생겼죠. 아, 나 여기 돌파하면 여기 돌파하면 한번 가볼 거야. 이십, 삼십 퍼센트 보고 원금 회수할 거야. 정해 놓으시면 되잖아요. 칠, 삼, 이십일, 삼십 퍼센트면은 대략 구천 원, 만 원 조금 안 되겠네. 만 원 정도. 그럼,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제 정리가 되겠죠. 몇 달 걸리겠지만. 아니면 여기서 분할 매수 일 차, 또 이 차, 여기 어디쯤 이 차 되겠죠? 돌파했으면 여기 삼 차. 그래서 조금 더 보시든가. 다 위에 있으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겠죠. 딱 세 개 또는 네 개까지로만 찾는 이 방법을 쓰게 된다면. 그리고 나머지 원금을 회수하는 겁니다. 그거 버려두세요. 그럼 이렇게도 올라가고 이렇게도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폭락했다가 폭등했다가. 그건 네가 알아서 하, 하고 나는 원금 뺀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언젠가 한 번은 팔 기회를 줍니다. 이런 거. 몇 개월 걸렸지만, 여기서부터 들어갔으니까 몇 개월 걸렸지만은 언젠가는 기회를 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계속 늘려, 늘려가는 거죠. 예.
이런 데서는 뭐 굳이 욕심을 낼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양봉 두 개, 가운데 음봉 작은 거 하나, 양봉 큰 거, 그것도 작은 것들. 그러면 이렇게 돌파하면 들어가 보는 거죠. 평소에 찾아 놓으시고 여기 돌, 좀 돌파했다 그러면은 들어가 보는 거죠. 기회를 한 번밖에 안 줬지만은 얘는 뭐 한 일, 몇, 몇 주 만에 뭐 몇십 프로 줬네. 예, 여기 돌파하면 여기서 칠 퍼센트, 그 칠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를 더 갔으니까 한 사십, 오십 퍼센트는 간, 간 게 되겠죠. 여기. 이렇게 차, 찾아서 보유하고 있다가 몇십 프로 나면 원금 회수하는 거예요. 그 원금 회수법 뭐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 <clears throat> 아니면 나머지들은 어차피 더 큰 수익이 날 때까지는 내버려 둘 거니까 그냥 시장에다 씨를 뿌린다고 생각하고 파종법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 상관없지요. 그렇게 해서 보유 주식 수를 계속 늘려가고, 나는 처음에 출발했던 원금은 다시 계좌에 계속 다시 회수하고 그걸로 다시 재투자, 재투자, 재투자. 그렇게 하시다 보면 아마 나중 되면은 보유한 주식만 몇백 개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시장하고 같이 가는 거죠. 코스피가 계속 올라가면 같이 가, 같이 올라가는 거죠. 내 재산도 같이 부는 거죠. 계좌도. 그, 그럴 가능성이 높지요. 우리나라는. 코로나를 계기로, 예, 이 코로나 시국을 계기로 아마 세계에서 세계적인 인식이 많이, 굉장히 많이 바뀔 거예요. 물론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일 년 내내 빠졌으니까. 그렇지만 이 시기를 좀 지나고 나면 아마 과거, 뭐 과거 미국 시장처럼 이렇게 우상향으로 쭉 올라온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을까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음, 다른 나라 시장보다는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함-, 합니다. 길게 본다면. 그 종목은 저는 사실 종목을 공부를 하진 않아요.
물론 저는 사실 뭐 주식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다 이런 옵션, 선물 옵션, 선물 옵션 차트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저는 주로 파생을 하기 때문에 주식에 큰 신경은 안 쓰는데 파생의 차트나 주식의 차트나 흐름은 같거든요. 똑같은 겁니다. 차트는. 분봉을 보건 뭘 보건 힘이 있는 애들은 그 모습이 딱딱 나오거든요. 물론 이걸 제가 좀 일찍 알았다면 <laughs> 좋았겠죠. 계속 깨지면서 배우고 깨지고 배우고 이러는 과정을 많이 거친 거고, 아, 이런 얘기는 지금 할 필요가 없겠구나. 이건 나중에 언제 시간이 되면 따로 영상을 하나 올리도록 할 건데, 음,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종목을 굳이 공부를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거. 우리 처음 보는 종목이죠. 휴비스. 돌파하면 들어가면 되죠. 나 처음 보는 종목이라 불안해. 그러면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원금 회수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버려 두시면 지가 알아서 가겠죠. 휴비스가 있고 또 휴비츠가 있고, 휴비스가 있고 또 휴비츠가 있어요. <laughs> 휴맥스 뭐 많지요. 삼천 개나 있는데요. 뭐 삼천백십이 개. 여기서 이티에프 같은 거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이티에프 종목 몇백 개 쫙 빼버리면 전체 뭐 이천오백 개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심심할 때 한번 보시는 거고, 누군가가 뭐가 좋다고 왔다. 음, 며칠 전에 무슨 사이트에서, 잠시만요. 며칠 전에 어떤 사이트에서 지투알? 지투알이라는 걸 광고 메일로 보내줬네요. 지투알. 며칠이 아니군요. 오늘이군요. 오늘 보내줬네요. 지투알.
뭐죠? <laughs> 이런 거 보내줬네요. 일봉, 아, 이게 단타, 단타용 그건가 보네. 예. 뭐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저한테 사라고 보낸 것 같지는 않은데 오늘 뭐 사라고 보냈나? 잠시만요. 어젯밤에 보냈네요. 어젯밤에. 어젯밤이면 이날인데 어젯밤에 보냈는데, 그리고 오늘, 오늘 아침에 십오 퍼센트 먹었다고 왔네. 뭐지? 어젯밤에 보냈으면 나 못 사, 못 사는데? <laughs> 어젯밤에 보내고 나보고 오늘 이만큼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먹었다고 보냈네? 뭐 어쩌라는 거지? 언제 진입을 하라는 거야? 이거 아침부터 하락인데? 여기서 요만큼? 이거 뭐야, 아침 그냥 개파락했는데 뭐 이런 걸 보냈지? 어쩌라는 거야? 어제 오후 일곱 시 삼십칠 분에 내일 두, 내일 확인하세요. 그런데 어, <laughs> 뭐 하라는 겁니까? 참. 진입 기회도 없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상한 사람들 많네, 많네요. 그리고 나서 십오 퍼센트라 그랬는데 십오 퍼센트? 고가는 십사 점 오구 퍼센트인데 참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 뭐 쌍바닥 났으니까 이거 돌파하면 분봉에서도 이렇게 들어가 볼 수는 있는데, 이거는 그렇, 그렇게 뭐 돌파한 다음이면 이미 늦었는데. 어쨌든 영상 여기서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상하게 말이 길어지네요.